올해 배출될 신규 의사가 300명도 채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선민 조국혁신당 의원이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9, 10일 치러진 제89회 의사국가시험 필기시험에 285명이 응시했습니다. 이번 필기 응시자는 지난해 1월 치러진 88회 응시자 3,133명의 9.1%에 불과합니다. 이는 지난해 2월 정부의 의대 증원 발표 이후 의대생 대부분이 휴학을 택해 국시에 응시할 수 있는 학생들 자체가 대폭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의대 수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됐다면 작년 의대 본과 4학년 3천여 명과 전년도 시험 불합격자, 외국 의대 졸업자 등 3,200여 명이 응시 대상이었습니다. 정부는 국시 필기 최종 합격자를 대상으로 다음 달 3, 4일 수련 병원별로 인턴을 모집하는데 지원 가능한 인원 자체가 많지 않아 지원율이 저조할 전망입니다.